문제는 수2 함수의 극한 4번 문제인데, 자, 얘가 x가 무한대로 갔다고 쳤잖아. 그러면 이 i는 최고차의 계수를 볼 수 있는 문제야. 그래서 얘가 이제 루트가 있기 때문에 유리화를 시킬 수밖에 없는데 역유리화 시키는 거지. 그러니까 분모가 1이 있다고 생각하고 위에다가 루트 fx 더하기 x, 밑에다가도 루트의 fx 더하기 x를 해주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위에는 이렇게 되고 밑에는 루트의 fx에다가 자, 플러스 x가 돼. Fx ai가 limit를 씌웠는데 x가 무한대로 갔는데 1이 됐다는 건 최고차의 계수가 같았다는 건데, 여기는 루트 fx는 기껏해야 1차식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분모는 1차인데 분자가 2차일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분자도 어떻게 됐다는 걸까? Fx가 x제곱이 되어서 지워졌던 거야. 그 뒤에 있는 애가 ax가 이렇게 있었을 텐데, 그리고 b가 있었을 텐데 이 a가 최고차인 거지. 그럼 여기는 얘는 루트에 x의 제곱에 더하기 ax 더하기 b에 더하기 x니까 최고차가 x가 되고 얘도 x가 되니까 2x인 거야, 얘는. 여기는 ax 더하기 b고, 그래서 2분의 a를 얘기하게 돼. 그래서 2분의 a가 얼마다? 1이다. 그래서 따라서 a는 2다 라고 쓰게 된 거야. 그러면 이쪽에는 얘한테서 뭘 얻어야 돼? limit x가 1로 가는데 x 빼기 1분의 fx니까 x의 제곱에 2x 더하기 b인데 얘가 수렴했다는 걸 얘기해 보는 거야. 수렴했잖아. 그럼 어떻게 돼야 돼? 1을 집어넣었을 때 위에가 0이 돼야 돼. 그러니까 1을 집어넣었을 때 위에가 0이 되려면 이 아이한테서 b가 마이너스 3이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위에 있는 분자가 x 빼기 1 이렇게 했을 때 위에 있는 분자가 x 빼기 1에 x 더하기 3이다 이라고 써서 이렇게 약분돼서 1 집어넣어주면 k는 4로 가는 거지. 이해되겠지? 그래서 k는 4고요. F3은 어떻게 구해? 여기가 fx였잖아. 그래서 여기다 3을 집어넣어주면 되지. 3 집어넣어주면 어떻게 되는 거지? F3은 얘가 9 더하기 6 빼기 3. 그래서 12가 되나 보다. 그래서 F3은 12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 알았지? 자, 이렇게 마무리 한번 해보자.